외교관 아나운서 되라고 이렇게 마이크 준비되어 있고요. 자, 판검사 되라고 판사봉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래오래 건강하라고 명주실 준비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청진기입니다. 의사, 한의사 되라고 청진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니까요, 진짜 중요한 게 빠져 있습니다. 뭐가 빠져 있죠, 여러분? 네, 돈이 빠져 있는데요. 우리 아버님, 어, 친구분 두 분만 만 원짜리 목돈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면 뭐 우리 어, 직장 동료 선후배님들 직접 네 나오셔가지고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빨리 나오세요. 네, 민망해 하십니다, 우리 아버님. 네, <laughs> 직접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형님 나오세요. 네, 네, 우리 형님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 두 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 그럼 아버님, 어머님에게 솔직한 심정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머님, 우리 은찬이가 이렇게 사람만 잡는다. 어머님은 어떤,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어떤 거 잡기 원하세요, 어머님? 아, 우리 어머님은 건강하라고 실 잡기 원하셨고요. 아버님도 하나만 골라주세요. 우리 은찬이 어떤 거 잡기 원하세요, 아버님? 아, 외교관 아나운서. 알겠습니다, 아버님. 자, 우리 어머님께서, 아, 네, 모자 천천히 씌워주시고요. 네. 네, 천천히 씌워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돌잡이 할 텐데요. 어, 여러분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요, 은찬아 잡아라 하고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이것, 이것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양손으로. 네네. 네, 마주보고 쓰세요, 어머니. 네. 자, 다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은찬아 잡아라.
아니, 돈을 밀어.
<laughs>